죄가 없어요. 우리는 열심히 사는 죄밖에 없어요. 당신네들이, 정치인들이, 나라의 최고의 통수권자인 대통령 당신이 제대로 못해서 우리는 나날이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진짜 지쳐가고 있는데 왜 그걸 자각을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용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무당 박선녀입니다. 그동안들 잘들 지내셨죠? 덥다 덥다 하더라도 벌써 이제 찬바람이 불고 낙엽이 지고 이제 가을로 접어들었고 올해도 이젠 석 달도 채 안 남았어요. 그동안 더위에 늘 고생했고 이제 선선한 이제 바람도 불고 겨울도 오고 내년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됐으니까 다들 힘들고 어렵더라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살아가면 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오랜만에 뵙는데요.
네.
자, 저희가 오늘은 좀 있으면 또 연말, 또 연말 지나고 나면 또 이제 신년이 다가올 텐데요.
네. 네.
그래서 내년 한 해 또 좀 어떻게 시작하고 또 어떤 식으로 한 해가 돌아갈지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또 많은 일반인 분들도 좀 걱정도 하겠고 좀 기대를 해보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2025년에 을사년 한 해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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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다들 힘들고 어렵고 이런데 조금 이렇게 또 희망이 되면 너무나 이제 감사하겠는데, 내년 을사년에는 글쎄요, 지금 모든 세상이 전 세계가 이렇게 뭔가가 터질라고 준비하고 있는 해라고 보면 돼요. 해오년 기운으로 놓고 보면 목기가 화기를 생조해지는 해오년이기 때문에 역대 역사를 놓고 봐도 을사년에는 큰 무슨 정변이 일었다든가 아니면 무슨 쿠데타가 생겼다든가 이렇게 나라에 큰 일이 있고, 우리나라에 큰 일이 없으면 전 세계에서 시끄러운 일이 벌어지고 큰 이슈가 되는 사건도 일어나고 그랬어요. 그렇듯이 내년에는 하늘에서 이 지상에 있는 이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야 돼요? 생존을 해주기 때문에 인간 살아있는 이런 사람들이 좀 이렇게 자기 생각이 뚜렷한 사람들은 그 생각을 두각을 나타내서 뭔가를 하려고 할 겁니다. 지금 당장에라도 보면 저쪽에 아프리카 쪽에 그쪽에 지금 또다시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랬는데 그동안은 누가 누구를 도와서 그러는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테러 집단을 없애는지만 알고 있었지만 지금에 와서는 서서히 그게 실체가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수석거리는 형국이고, 또 그런 그 테러 집단 그 양반들은 이란에서 적극적으로 지지를 했고 무기를 대주고 이래서 그냥 자기네 그 이념 싸움으로 해서 뭐 국민들이야 죽든지 말든지 뭐 아무 때나 포탄을 날리고 뭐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년 그러니까 을사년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그런, 왜냐면 성향이 하국인 성향을 가진 나라들이 득세를 하는 해가 되기 때문에 그 하국의 성향은 뭐냐면 모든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요. 왜냐하면 정오의 태양이 아주 높이 하늘 높이 떠서 온 세상을 비치기 때문에 진짜 길바닥에 지나가는 개미도 보일 정도로 그렇게 확실하게 보이는 해기 때문에 그런 모든 일들이 밑에 가라앉아 있던 일들이 다 수면으로 올라와서 그 수면에 올라와 있는 일들이 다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그 보이니까 그거로 인해서 어떤 상황이 되냐면 더 일이 더 불거져서 전쟁이 더 심각해지고 그거로 인해서 다른 나라까지 이념 싸움을 해갖고 붙어서 유럽이고 이런 쪽으로 해갖고 그렇게 아주 분위기가 터지기, 폭탄이 터지기 일보 직전 분위기로 갈 것이고, 또 우리나라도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북한이 제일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뭐 TV에 나오고 뭐 그러는 건 그거는 그 빙산의 일각이에요. 실제로 놓고 보면 나라 안이 뭔가가 시끄럽기 때문에 자꾸 김정은이라는 지도자가 자꾸 그렇게 자꾸 자기 허세를 떨고 위세를 떨치려고 막 그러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국민이 분기를 해서 그 나라가 무너지든지 아니면은 전쟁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지금 김정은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건 전쟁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다시 핵무기를 강조하고 아주 핵을 밀고 나가고, 요번에 국군의 날에 윤석열 대통령도 그 얘기를 딱 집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지금 그냥 국민이 경각심을 가지라고 얘기한 것보다 내년에는 그게 실제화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신에서 보여주기도 그렇고 잘못하면 우리나라 강산이 불바다에 정말 휩싸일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진짜 풍전등화인 지금 상황이 도래해 와 있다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전쟁이 안 나야 되고, 되도록이면 좀 정치하는 분들 정신들 좀 차리고 국민들도 좀 애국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똘똘 뭉쳐서, 원래 대한민국 사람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밟으면 밟을수록 잘 뭉쳐요. 그렇듯이 위험하고 어려워질수록 다 똘똘 잘 단합을 하고 그러는 민족 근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듯이 그렇게 하늘의 기운이 그렇게 생조를 해줘서 불 같은 하국인 그런 나라들이 불같이 일어나더라도 그렇게 잘 뭉쳐서 인간들이 잘 뭉쳐서 하늘의 기운을 꺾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나 내일 아니다. 나라가 뭐 그 대통령이 알아서 하고 뭐 그런 거 정치인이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이러지 마시고 좀 되도록이면 국민들 여러분들도 서로 다 잘 뭉치고 첫째로 내 가정을 또 잘 지키고 또 내가 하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가서 국민들이 잘함으로 인해서 정치인들도 자각을 해서 나라를 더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갈 수도 있고 하니까 힘들고 어렵더라도 잘 뭉치고 내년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놓고 보면요 아주 위험한 해예요. 진짜로 화산이 터지려고 하는 해고 불같은 해운년이 도래해오고 그 정도로 아주 안팎으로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걱정이에요. 산천으로 기도를 다니고 이러면 산천에 있는 높으신 신령님들이 다 그런 걱정을 해요. 나라 걱정을 너무나 많이 하고 또 요새는 참이 거짓인 세상이래요. 그것도 진짜인 참이 거짓인 세상이고 거짓이 참인 세상이래요. 그래서 진짜들은 다 진짜로 도인 같은 분들은 다 산중으로 들어가 보고 가짜인 사람들이 설치고 내가 최고임네 하고 또 내가 뭐 아닌 지상인 것처럼 하고 나 아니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모든 사람들을 정신을 혼미하게 해갖고 나라를 자꾸 어지럽게 만들고 자꾸 수렁으로 빠지게 만들고 또 그거를 보는 국민들은 자꾸 지치게 만들고 지금 이렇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는 정치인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내년 운으로 놓고 보면 한나라 당이 아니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내년으로 놓고 보면 당 자체의 기운은 떨어져요. 그리고 또 그 더불어민주당이 기운상으로 놓고 보면 생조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더불어민주당이 힘을 얻어갖고요. 좀 이렇게 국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어서 좀 이렇게 올바른 정치를 해 나가면 이런 시국이 좀 잠잠해질 수도 있고 북한이 그러는 것도 견제가 될 수 있어요. 극대 극으로 나가면요. 그건 터지기밖에 안 해요. 지금 뭐 북한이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 우리도 그 정도 군사력이 있어 막 이러는 건 뭐냐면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봤자 덕이 안 됩니다. 모난 돌이 징을 맞듯이 항상 있잖아요. 잘났다고 고개를 쳐들고 자꾸 그러면 그럴수록 두들겨 맞기밖에 안 합니다. 뭐든지 정치고 뭐든지 타협을 해야 되고 유화적으로 가야 돼요. 모진 비바람, 모진 폭풍 한설은요, 더 옷을 여미게 하지만 아주 부드러운 뜨거운 태양은요, 옷을 벗게 해요. 그렇듯이 좀 너무 니 잘났다 내 잘났다, 우리가 최고다 이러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적당히 타협을 해서 그래서 합의를 해서 나가려고 하시는 게 좋다는 거야. 그게 그런 나쁜 상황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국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부동산이니 뭐니 뭐 얘기를 해봤자 해요. 내년에는요, 다들 전 세계가 다 힘들기 때문에요. 다 같이 힘듭니다. 다 같이. 그래서 어떠한 분야가 괜찮다 말 못해요. 말 못하고, 그러니 어쩌겠어요. 오늘 하루 열심히 살고 또 내일 다가오는 내일을 또 열심히 살라고 오늘 하루 에너지를 비축하는 길밖에 없고, 뭐든지 주어진 내 여건에서 불평불만을 갖지 말고 열심히 살아가는 게 우리는 그게 애국하는 길이니까 국민 여러분들도 그렇고 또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또 우리 또 손님분들, 그분들도 내 주어진 일에 내 자리에서 열심히 사는 게 애국하는 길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너무 장황하죠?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좀 물가 안정이나 이런 거는 내년에 좀 어떻게 하기 나름이다.
<laughs> 네.
약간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내년에는 물가 안정이 될 수가 없어요.
음,
내년에 문제는 가뭄이 들어서 너무 가뭄이 들고 너무 더위로 인해서 너무 가뭄이 드니까 또 농작물이 또 문제가 많겠죠. 그러다 보니 또 내년에도 어쩔 수 없어요.
음,
지금도 그렇듯이 이게 서민들이 원하는 그런 물가는 또 천장지수로 올라가기 때문에 에휴, 물가가 잡힌다. 글쎄요. 그러니까 긍정적이지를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의 기운도 힘을 뺏기는 해고 그로 인해서 국민들도 힘이 많이 뺏기는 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도 쥐어짜고 살고 있지만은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예, 분수에 맞게 사는 게 최선의 방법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오늘 저희가 좀 민감하기도 하고 또 예민하기도 한 질문이긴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내년 한 해 동안 또 어떻게 흘러갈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한번 맞는지 내년 되면서 한번 잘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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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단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뭐 시국이 이런 것도요.
다 어떻게 놓고 보면 단합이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국회의원들이라든가 대통령도 서로 지금 막 강대강이잖아요. 국민이야 뭐 어쩌거나 말거나 진짜 뭐 환자들이 응급실을 빙빙 돌고 수술을 해야 될 사람이 수술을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도 현 정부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괜찮대잖아요. 아무 문제 없대잖아요. 군의관들과 그 양반들 해서 의료 인력 보충 한대잖아요. 그거는 눈 감고 아웅하는 짓이에요. 손으로 하늘을 가려본들 하늘이 안 보입니까? 그 하늘이 어디 갑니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입장만 피력하고 내 말만 옳다고 할 것이 아니라 어진 임금은 국민의 소리를, 백성의 소리를 듣는다 했어요. 그리고 민심이 곧 천심이란 말도 있습니다. 제발 이제는 TV를 틀고 이러면은 정말 시끄러워요. 정말 짜증나요. 정말 뉴스 안 보고 싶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모레나 아주 올 1년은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 1년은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계속 무한 리필 중에 아주 계속 그냥 플레이 하는 거예요. 계속. 어떻게 안 변해도 그렇게 안 변하고 어떻게 국민들도 다 알아요. 뉴스 할 필요도 없어. 뻔해. 뻔한 얘기를 뻔하게 아닌 것처럼 계속해서 반복하고 지금 이젠 그거 그만할 때 되지 않았을까요? 나라도 이렇게 위험하고 내년이 지금 이렇게 진짜 풍전등화 같은 지금 이런 시점에 정신들 차려야 돼요. 제발. 국민들은 죄가 없어요. 우리는 열심히 사는 죄밖에 없어요. 당신네들이, 정치인들이, 나라의 최고의 통솔권자인 대통령 당신이 제대로 못해서 우리는 나날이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진짜 지쳐가고 있는데 왜 그걸 자각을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제발 우리들 국민들 다음에는 투표할 때 좀 제발 좀 소신 있게 우리나라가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뽑자고요. 이게 뭡니까 지금. 얼마나 힘드냐고요. 소리를 내자고요. 국민들이 무섭다라는 걸 보여주자고요. 제발. 너무 강하게 말했나?
<laughs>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쌓인 거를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분들도 다 공감할 겁니다.
네. 네.
선생님.
네.
오늘 이렇게 너무 진지하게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네.
네, 앞으로는 다른 주제들 저 찾아와 볼 테니까 더 좋은 정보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화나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laughs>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